우리 찬송가 338장입니다. 찬송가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곳에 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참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짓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인자와 주의 그 자비 아래 더 깊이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 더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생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의 상황에 어떤 변화, 어떤 형편들이 벌어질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축복, 하나님을 의지하는 축복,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 축복이 우리가 받을 가장 큰 축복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오늘 매일 성경 본문 예레미야 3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예레미야 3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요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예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레미야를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레미야를 시간의 흐름으로 보면 헷갈립니다. 왜냐하면요, 시간이 과거도 또 앞으로 지금 현재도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별에 따라서 또 시점에 따라서 시간이 움직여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 37장 1절과 2절 그리고 3절 사이에는 한 10년의 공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공백을 예레미야가 친절하게 기록하지 않아요. 그게 핵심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갑자기 과거의 일을 꺼내기도 하고 과거와 현재에 조합된 이야기들이 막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헷갈리죠. 혹 뭐지? 아까 이 얘기 안 했는데, 아니면 아까 이 얘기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얘기하지? 뭐 이렇게 막 헷갈리는데 그 헷갈릴 이유가 없는 것이 이 관점, 시점에 따라 다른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 누가 왕이 되었다고 얘기합니까? 예, 주전 597년에 집권한 시드기야. 바벨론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그 이제 왕들이 폐위되고 누가 시드기야가 바로 왕이 되었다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지요. 바벨론의 뒷배로 왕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뒷배로 왕이 되었지만 그의 집권 기간 동안 내내 열심히 바벨론의 이 그늘을 벗어나려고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벨론의 그늘을 벗어날 기회를 찾고 있었는데 바벨론의 쿠데타가 일어난 거예요.
예, 반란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정정이 불안하잖아요. 그 소문이 들리자마자 이 시드기야는 이때다, 도망갈 때다, 해방될 때다, 아마 그걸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굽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애굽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군대를 보내달라고 얘기합니다. 바벨론이 침공해오면 지켜주라. 내 너희들 밑에 들어갈게, 한번 봐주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애굽과 긴밀하게 붙어가니 바벨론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시 침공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3차 침공이 일어나는데 이 시드기야는 애굽의 지원을 오매불망 기다렸습니다. 이제 우리를 도우러 올 거다. 이집트 형님이 올 거야. 아이가 좀만 버티자 했는데 이집트가 안 오는 거예요. 예, 애굽의 지원이 안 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예루살렘에 고립된 것입니다. 이 고립된 상황에서 우리가 읽었던 34장 우리가 앞에 묵상했잖아요. 그때 뭘 했냐면 노예 해방을 대뜸 선언해요. 내가 우리가 범죄했다 아이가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회개하자 뭐 이러면서 노예 해방을 갑자기 선언해요. 자기가 고립되고 힘들어지니까 뭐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거죠. 이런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조잡함. 아이고 참 이렇게 하죠. 시드기야 참 조잡해요. 이랬다 저랬다. 상황에 좀 좋아지면 해, 그리고 상황 나빠지면 글쎄 안색 딱 돌변하는, 참 조잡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누굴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래. 시드기야 참 허술하게 보이지? 네가 그래. 시드기야 참 못되게 보이지? 네가 그래. 그 얘기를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시드기야라는 그 나와 상관없는 다른 객체로 자꾸 보아요. 그래서 아이고 이래 살면 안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시드기야가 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그때 노예해방을 선언하지만 그때 또 무슨 일이 나냐면 그토록 고대하는 애굽의 군대가 출진한 거예요. 예, 그 소식이 들려오는 이 와중이 이제 우리가 읽었던 37장 3절 이후의 이야기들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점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뭐지? 왔다 갔다 왔다 하지 하는데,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 시드기야가 집권을 했는데 그의 이 한 10년간의 모습을 2절에 뭐라고 평가합니까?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뭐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뭐했다? 듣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게 그의 성적표입니다. 그의 삶의 스토리죠. 뭐요? 말씀을 듣고 싶은 생각이 없는 것. 근데 시드기야뿐만 아니라 그의 밑에 있는 신하들 또 그의 땅 백성 모두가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회 구조 전체가 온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거부를 드러내죠. 이 히브리의 듣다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그냥 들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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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니까 옆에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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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듣다란 말은 항상 순종하고 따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았다 이 말은 그냥 단순히 예레미야가 막 뭐라 뭐라 하니까 아, 뭐 귀찮다 이게 아니고 뭔 말입니까? 순종하고 따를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는 말씀, 즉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자신들에게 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막 예레미야가 뭐라 뭐라 하든지 말든지 자신들의 삶을 충실하게 살았던 것이죠. 말씀이 뭐라든지 말든지 자신들의 삶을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근데 오늘 3절에 보면 갑자기 뭔가 변화가 일어나죠. 시드기야 왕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레미야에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래요. 예, 우리는요 항상 신앙적인 단어에 고무가 너무 잘 돼요. 야, 기도하라. 와, 드디어 시드기야가 회개했구나. 정신 차렸네 이제. 아이고 그래, 좀 빨리 좀 정신 차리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2절과 3절을 연결해서 보세요. 뭐겠습니까? 예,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은 없었어요. 근데 상황이 급박하고 상황이 힘들고 상황이 고립되니까 그때서야 뭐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해달라라고 얘기하시죠. 이게 우리는 순진한 기대가 너무 많아요. 기도를 요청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회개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럴까요? 예, 물론 우리는 좀 사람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보는 것도 좋지 않으니까 순진한 기대 좋지만 본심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막 다른 골목에 있으니까 기도해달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 찾는다고 얘기합니다. 그게 믿음일까요? 엄밀히 말하면, 크게 말하면 믿음인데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살려는 발부둥이죠. 예, 살려면 뭔 짓을 못해요. 예? 제가 어릴 때 해양대 앞에서 담치 홍합 따러 갔다가 <laughs> 예, 형님들 학생이들만 가면 안 됩니다. <laughs> 예, 담치 따러 갔다, 홍합 따러 갔다가 예, 한 명이 물에서 호적됐어요. 예, 그래서 형님이 세 명이 달라붙었어. 고등학교 2학년 그래도 나름 운동 좀 하는 형 어떻게 됐을까요? 예, 다 꼬르륵 그 한 명이 <laughs> 꼬르륵 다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예, 힘이 갑자기 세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형님이 뒤에서 망보고 있다가 머리를 끄집고 나오더라고. 예, 목 졸아가지고 이렇게 머리를 딱 끄집고 나오. 그래갖고 다 살았어요. 안 그랬으면 그때 4명이 갈 뻔했어요. 4명이 한 명. 예, 그런 거죠. 어려우니까 살려고 뭔 짓을 못해. 내가 옆에 사람 죽든지 말든지. 그죠? 잡아 당기는 거예요. 그게 발부둥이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데 발부둥인 거죠.
뭐가 필요합니까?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또 회개가 필요하다니까 집단에는 또 뭐 한 겁니까? 노예 해방한 거예요. 예? 회개란 좀 표시해봐야 되겠다는 거죠. 이게 자기 나름대로는 애를 쓰는 듯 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진짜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이용하는 거죠. 잘 이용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기뻐하니까 내 회개하는 척 해줄게. 그래서 노예도 해방해요. 자, 그런데 거기다가 또 상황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납니까? 5절에 보십시오. 아니, 그렇게 기도 요청하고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바로의 군대가 출진했다는 소식과 함께 갈대아인, 즉 바벨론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상대하기 위해서 일시적 철수를 결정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을 떠나요. 자, 기도 요청했죠. 예, 노예 해방도 하죠. 이 정도 되면 막 박수 치면서 서로끼리 어떻게 쓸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난리 났겠죠. 자기들 눈앞에서 예루살렘이 고지니까 높은 데 있으니까 바벨론의 군대가 철수하는 모습이 얼마나 그들의 마음을 흥분시켰을까요? 요즘 말로 흥분. 예, 다들 박수치고 환호성 지르고 막 축제가 벌어지고 하나님 우리 편이라고 막 울고 막 감격하고 막 서로 부둥켜 안고 간증하고 난리 났겠죠. 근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6절부터 10절까지 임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7절에 보십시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하나님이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해요? 예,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 예, 니하고 나하고 별 상관이 있나? 시드기야야. 니하고 나하고 별 상관이 없어. 예, 그리고 이 구하게 한다는 것이 거의 어떤 거냐면 기도를 요청했다기보다는 신탁, 제사장이 와서 어쨌든 이게 점치는 거 비슷하게 했다 이런 단어를 쓰시거든요. 어쨌든 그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이게 너희가 볼 때는 돌아가는 것 같지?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그러나 그 갈대아인 바벨론의 군대가 돌아가는 것 같지? 그러나 바로의 군대가 돌아갈 것이고 바벨론의 군대는 다시 8절에 보십시오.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하나님은 주구장창 말씀하셨어요. 바벨론이 오면 항복해라. 바벨론이 고대 근동 그 당시의 지방의 패자가 될 것이고 그것이 나의 뜻이다. 그리고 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너희 살 수는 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요, 유다는요, 절대로 그것에 반응하지 않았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다시 선언합니까? 8절에서 다시 올 것이고 다시 와서 이 성을 불사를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듣고 싶습니까? 9절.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어떻게 해요? 스스로 속여 말하기.
회개와 회복에는 무관심한 거예요. 일시적인 회개하는 척 여러 가지 퍼포먼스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정말 회개할 것인가? 실제로 죽은 우상으로부터 돌이키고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의 문제는 누가 압니까? 하나님 아셔요. 우리가 하나님을 간보고 이용하고 적당히 하나님을 구슬러서 내 편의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짜 나의 삶의 방향과 지향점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정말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두고 걸어갈 것인지 하나님 아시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스스로 속여 말한다는 것이잖아요. 오늘 우리의 문제들이 바로 이것이라고 하나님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마라. 그것은 확신이 아니라 욕망이야. 스스로 속여 말하는 것. 제가 자주 씁니다만 자기 기만. 예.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면요, 자기 기만이 능해요. 제가 몇 번 얘기했습니까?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에 나는 신이다. 예, 정명석, 이초석, 그 분들이, 그 분이라 하면 유튜브가 나가서, 그 분들이 뭐 때문에 진짜 자기 신이라고 믿어요. 처음부터 그랬을까? 아니요. 자꾸 자기를 그렇게 말하니까 자기가 진짜 신인 줄 알아. 예, 독재자들이 빠지는 환상이 그거잖아요. 예, 그래서 권력을 사유화해서 권력을 막 기르다 보면 진짜 자기가 신인 줄 알아. 똑같아요. 하나님 우리 도울 거다, 도울 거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마음 없어. 근데 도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회복하시고, 회개가 필요한데 회복만 얘기하는 것이죠. 회개는 마음도 없어. 하나님 이용할 생각이고 하나님을 적당히 나의 편의를 봐주는 도구로 이용하는데 그것이 믿음이라고 자꾸 얘기하면 그는 확신, 믿음이 아니라 욕망, 자기 기만에 빠진 겁니다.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의 문제는 고난이겠습니까? 예, 고난이요. 쉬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우리 어린애들 보십시오. 자기 나름대로 그 고난에 얼마나 처절하게 부르짖습니까? 그죠? 예. 조금 그 마음이 상하고 진짜 불편하면 진짜 부모님 돌아가신 것처럼 울어요. 맞죠? 예. 애간장이 타서 울어요. 고난은 쉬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오늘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뭐죠? 말씀을 듣지 않음에 있는 거예요. 예. 따를 마음이 없는 것이. 허황된 낙관론에 빠지지 맙시다. 회개하지 않으면서 회복을 구하는 거, 회개할 마음이 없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줄 것처럼 자꾸 강요하지 마십시오. 허황된 낙관론에 빠지면 반드시 자기 기만에 빠집니다. 종교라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기독교라는 종교에 빠지면 허황된 낙관론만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내 삶에 부딪혀야 될 문제, 이것은 내 삶을 굉장히 막 쳐서 막 죄책감에 빠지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진짜 회복인 거죠.
이 상황 돌파되면, 바벨론 군대가 물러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이렇게 자꾸 얘기하지 말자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이 진짜 회복이고 거기서 나오는 풍성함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 가는 것이지, 바벨론 군대가 도망간다고 해서, 바벨론 군대가 철수한다고 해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여서 말하지 말고 돌아오라. 너희는 바벨론의 군대가 돌아가기를 바라지만 진짜 돌아와야 될 것은 너희들의 마음이다. 말씀을 듣지 않으려던 너희 마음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그게 진짜 너희의 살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회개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그럼 날마다 우리가 죄의식에 편집적으로 붙잡혀라 이런 얘기가 아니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지 우리의 상황을 변개시켜 우리의 상황이 회복되는 것, 그것에 몰입하지 마라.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는 것이 진짜 회복이다. 갈대아인 바벨론이 도망가고 너희들 눈앞에서 너희들의 형편이 나아지는 것 같으니까 회복이 아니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는 것이 회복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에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시드기야와 아버지 말 그의 고관들과 아버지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말 아버지 수 없는 아버지 말 아버지 가치의 충돌, 아버지 말 아버지 상황들의 아버지 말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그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함, 하나님과 함께함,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을 따름을 아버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급변하는 세계 정세에 아버지 말 적응하기 바빴고 아버지 말 아버지 주님 아버지 여러 가지 상황들에 아버지 말 아버지여 자신의 아버지 말 안락과 안위를 아버지 지키는 데 바빴습니다. 아버지 말 아버지 그것을 도와줄 수 없는 하나님이라면, 나의 안위를 지켜줄 수 없는 하나님이라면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하나님을 아버지 간주하고 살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의 문제도 이와 같지 않은지요. 아버지 말 아버지 우리의 상황이 나아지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주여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지 않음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바벨론의 군대가 돌아가면 회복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함이 회복이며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고개를 조아리고 마음을 조아리며 내 인생을 드리며 아버지 진정한 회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속이지 않도록 아버지 스스로 속이지 않도록 아버지 스스로 나를 아버지 기만하지 않고 하나님조차 아버지 기만하려 드는 우리 아버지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아버지 말 아버지 바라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아버지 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 인생을 드리는 것만이 아버지 나의 살 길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바벨론 군도의 아버지 철수가 아버지 내 인생의 아버지 말 아버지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이 행복이며 아버지 바벨론의 군대가 아버지 물러가고 패하는 것이 아버지 말 우리 아버지 진정한 아버지 부흥과 안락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함, 하나님 앞에 머뭄이 아버지 우리 인생의 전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속이지 않고 아버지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언제나 엎드리는 아버지 말 우리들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우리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여름 캠프가 이제 곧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날씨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상황, 많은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의 도우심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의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는 마음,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 또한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 하나님을 경험하는 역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역사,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역사, 아버지 주일 학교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 캠프 기간 동안 아버지 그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를 위하여 준비하는 아버지 모든 자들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십시오. 아버지 재정도 채워주십시오. 우리 아버지 다음 세대 여름 사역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에 아버지 말아 우리 다음 세대 여름 사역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말아 아버지 여름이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때요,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요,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의 삶을 아버지 드릴 때요, 아버지 말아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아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 아버지 말아 아버지 그것을 아버지 말아 붙들고 아버지 자신의 죄됨을 고백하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고백하며 아버지 말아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을 발견해 하나는 아버지 말아 아버지 이번 여름들이 되기 원합니다. 말씀이 임하여 주게 하시고 말씀이 아버지 말아 깨달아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아버지 가슴이 아버지 말아 아버지 뭉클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왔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에 들어왔다, 아버지 그것이 어떤 모습이나 아버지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아 아버지 또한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아 아버지 주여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함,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함, 성령으로 충만함, 성령으로 충만함, 오 주여 아버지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아 아버지 이를 위하여 준비하는 모든 아버지 말 준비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아버지 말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많은 일들이 바쁘고 힘들지라도 아버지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격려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 아버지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주님 아버지를 위하여 모든 필요들이 있습니다. 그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믿고 아버지 말 아버지 운을 떼고 발걸음을 떼고 아버지 행동하기 시작할 때 아버지 말 아버지 주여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옵소서. 재정도 채워주시고 아버지 날씨도 채워주시고 아버지 말 아버지 모든 환경과 기후 조건, 아버지 말 아버지 모든 있어야 할 것, 아버지 도움들 아버지 모두가 채워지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가장 큰 필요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들음, 말씀 앞에 내 인생을 조아리고 내 마음을 조아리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힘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수많은 상황에 아버지, 수많은 형편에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스스로 속여 말하며 자신의 아버지의 형편이 나아짐에 아버지 인생을 걸어가는 우리들의 허약함, 우리들의 아버지 스스로 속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게 겸비하게 엎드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진정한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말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명하고 명료하게 깨달아 아버지 기꺼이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주일학 교사들은 밑에 내려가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